안녕하세요. 피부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 피부과 전문의 노성민입니다. <laughs> 전 소녀시대밖에 잘 모르는데 <laughs> 에스파 들어봤어요. 에스파. 뉴진스도 들어봤습니다. 네, 못 들어봤다고 하면 큰일 날 것 같아. <laughs> 좀 알아보고 올걸. <laughs> 블랙핑크. 블랙핑크 좋아요. 전혀 여기 상관없는 얘기인가요? <laughs> 오늘은 피부가 갑자기 뒤집어지는 경우, 아이돌처럼 피부가 깨끗하고 좋았는데 갑자기 트러블이 올라오는 경우를 피부의 응급 상황으로 보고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피부 응급 상황으로 가장 흔한 세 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는 여드름, 두 번째는 모낭염, 이 모낭염은 뾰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피부염입니다. 이게 사진으로만 보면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일단 그 윈터 씨와 아이린 씨는 여드름이 의심이 됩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오돌도돌 올라온 거 있잖아요. 그 올라온 거는 좁쌀 여드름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잘 보면 이렇게 좀 크게 약간 붉어 보이는, 많이 튀어나온 이런 것들은 약간 곪아 있는 화농성 여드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좁쌀 여드름이 갑자기 올라오는 이유는 이 여드름이 발생하는 원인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환경적인 요인을 보시면 화장을 지우지 않고 잤다던가 모공을 막는 코메도제닉한 이러한 성분의 화장품을 사용했다거나, 혹은 뭐 이렇게 생활상에 큰 변화는 없었는데 호르몬의 불균형이 생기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힘들고 이러면 좁쌀 여드름이 갑자기 늘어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해결책은 우선 압출입니다. 압출한 직후에는 붉은기가 있을 수 있어서 아이돌 분들은 아무래도 다음날 스케줄이 없을 때 이런 압출을 하실 것 같고요. 당연히 혼자서 하시진 않겠죠. 많은 분들이 그냥 집에서 면봉으로 압출을 하면 안 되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단순히 압출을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여드름을 풍선에 비유하는 경우도 있는데, 집에서 이제 거울을 보고 그냥 무작정 압출을 하게 되면 풍선을 그냥 팡 하고 터트리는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그만큼 터진 후에 생기는 상처도 크겠죠. 이제 피부과에서 하는 압출을 보면 이 풍선이 최대한 조용히 소리 소문 없이 자연스럽게 터지도록 작은 구멍을 내서 상처를 최소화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방법으로는 도포해서 쓰는 여드름 약이 있습니다. 이제 상품명으로는 에피듀오, 그리고 디페린 등 이렇게 비타민 A 계열을 바르면 좁쌀 여드름이 호전될 수 있고요. 바르는 즉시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며칠 혹은 몇 주 이상의 시간이 걸릴 수는 있기 때문에 좀 꾸준히 바르셔야 합니다.
다음 사진, 이 소녀시대 윤아 씨, 제가 잘 아는 연예인입니다. <laughs> 보시면 이게 모낭염이 의심되는데요. 이 모낭염은 제가 뾰루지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모낭염이랑 여드름이 사실 매우 비슷해서 구분이 사실 쉽진 않아요. 이 모낭염과 여드름을 구분하는 가장 큰 차이점이, 모낭염은 면포, 이런 피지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이 노란 농이 보이고, 이 여드름보다는 좀 작게 비슷한 크기로 여러 개 얼굴에 깔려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모낭염은 세균이 피부에 모낭을 감염시키는 것이 원인입니다. 남자분들 중에 이렇게 면도를 하시고 나면 여기 인중이나 턱에 노란 농이 지면서 울긋불긋 빨갛게 올라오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원인은 이렇게 면도하시면 이 세균이 그 모낭에 들어가서 감염을 시켜서 이제 염증을 일으키는 모낭염이 발생한 겁니다. 또 생기는 경우는 땀이 많이 나는 활동을 하고 깨끗이 세안을 하지 못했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면역 기능이 떨어질 때 이렇게 갑자기 모낭염이 확 늘어나기도 합니다. 자, 모낭염은 압출을 해도 노란 농포 외에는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압출을 하면 오히려 착색이 잘 되고 흉이 지는 경우가 있어서 여드름과 달리 모낭염은 압출이 가장 적합한 치료는 아닙니다. 이 모낭염의 원인이 세균에 의한 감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피부과에 가서 이 모낭염의 진단을 받고 항생제를 드시는 게 치료인데요. 그래서 먹는 항생제거나 바르는 항생제가 가장 적합한 치료입니다. 이렇게 모낭염이 난 것 같은데 도저히 병원에 갈 시간이 없다 하시면 여드름 항생제인 크레오신, 혹은 그냥 일반 항생제인 박트로반, 아니면 후시딘, 이러한 것을 바르는 것도 약간의 도움이 될 수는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사용하실 수는 있습니다. 원칙은 급할 땐 써도 돼요. 모낭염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급할 때는 그 후시딘이 약간 fusidic acid라는 항생제 성분이라서 어쨌든 균을 억제하기 때문에 좀 도움은 되는데, 사실 이제 한국에서 여드름균이 이런 후시딘의 내성이 거의 있다고 봐야 될 거예요. 만약에 나는 뾰루지를 지금 당장 없애고 싶다 하시면 가장 빨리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피부과에서 맞는 염증 주사입니다. 이 염증 주사는 트리암시놀론이라는 스테로이드 제제인데요. 염증을 빠르게 감소시키는 장점이 있어서 모낭염을 빠르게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이 화농성 여드름도 마찬가지인데 화농성 여드름에서도 이 염증 주사를 맞고 화농성 여드름을 빨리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주사를 놓기 전에 항상 염증 주사는 피부를 위축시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간혹 이 염증 주사를 맞았을 때 그 밑으로 약간의 지방이 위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럴 확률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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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고요. 만약에 위축되더라도 대부분은 자연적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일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피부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날씨의 영향을 받아서 환절기나 겨울철에 얼굴 주위로 붉어지면서 가렵고 각질이 일어난다 하시면 건조 피부염을 의심하셔야 하고요. 매일 마스크팩을 사용했다거나 나의 피부와는 맞지 않는 것 같은데 화장품을 비싸게 사서 아깝잖아요. 그래서 계속 사용했더니 얼굴에 약간 울긋불긋 염증 반응이 올라온다 하시면 자극 피부염, 접촉 피부염 등을 의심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런 피부염이 발생하면 당연히 피부과를 찾으셔서 먹는 스테로이드라든가 바르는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해서 빨리 가라앉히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만약에 병원에 갈 시간이 너무 없다 하시면 우선 집에 있는 보습제를 열심히 발라주시고, 그 보습제는 당연히 자극이 없는 보습제여야겠죠. 혹시나 스테로이드 도포제가 집에 있다 하시면 하루 이틀 정도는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스테로이드 도포제는 여러 가지 알려진 게 리도맥스, 애기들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락티케어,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 이 스테로이드 제제는 강도에 따라서 등급을 나눠 놨고 어떤 부위냐에 따라서 이러한 등급을 사용하는 게 다 다른데요. 얼굴에는 약한 등급 위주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응급 상황에 사용하시게 되면 본인이 이 약을 보고 어떤 등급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잖아요. 가능하면 절대 하루 이틀을 넘기지 마시고 빨리 병원을 방문하셔서 정확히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좋았던 피부가 갑자기 뒤집어지는 이러한 상황을 피부의 응급 상황으로 보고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은지 아이돌 분들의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피부가 갑자기 뒤집어지는 응급 상황을 만들지 않는 거겠죠. 그래서 화장은 무조건 깔끔하게 지우고 주무시고 술을 마신 날도 예외는 없고요. 화장품을 사용하실 때는 모공을 막지 않는 non-comedogenic한 화장품을 사용하기, 남자분들은 면도기를 자주 소독해 주시고 shaving할 때 상처가 나지 않도록 부드럽게 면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아이돌 분들은 피부가 뒤집어지면 빨리 치료를 받고 이제 다시 좋은 피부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 바로바로 치료도 받고 관리도 받으시겠죠. 그런데 피부가 갑자기 뒤집어졌을 때 빨리 치료를 받는 것은 아이돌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피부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바로 치료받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당연히 더 악화되겠죠. 그리고 나빠질 대로 나빠진 피부는 치료와 회복이 더 어렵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피부가 이렇게 갑자기 뒤집어졌을 때 응급처치법으로 참고하시는 것을 추천드린 거고요. 대충 해결이 된 것 같다 하셔도 그냥 놔두지 마시고 가능하면 꼭 피부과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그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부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끝!